빵히. 빵히. 후식 들고 왔습니다. 이거 저 처음 먹어보는 파파존스 짜라란 브라우니거든요? 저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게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엄청 달고. 그래서 이거랑 같이 투게더를 많이 드신다 그래가지고 준비할까 했는데 아이스크림이 묻힌다는 얘기까지도 봐가지고 그냥 이것만 온전히 즐기기 위해 이거 준비했고, 그리고 이렇게 요거는 씨유 편의점에 뭐라 써있냐? 쫀득 롤케이크 옥수수. 이게 옥수수 이번에 신제품 맛인데 제가 롤케이크 이거 쫀득 시리즈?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부터 먹지. 이거 먼저 먹을게요. 이게 맛이 진할 것 같으니까. 아, 그리고 마실 음료는 커피. 오늘은 준비했습니다. 커피. 그동안에 너무 계속 디저트 먹을 때 다른 음료를 먹어가지고 좀 괴로웠어요. <laughs> 오픈! 하나 꺼내볼게요. 이렇게 옥수수 알이 박혀있네요. 음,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음. 그 우리 먹는 그 아이스크림 뭐죠? 옥수수 아이스크림 이름? 그 맛이랑 똑같아요. 근데 뭐지? 이 빵피가 되게 쫀득쫀득한 그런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편의점에서 보이면 무조건 드세요. 아시겠죠? 음, 맛있다. 음. 근데 이거 금방 먹겠는데요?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음. 이게 지금 에어프라이기에 백팔십에 삼 분 정도 돌려온 거거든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미칠 것 같아. 초코 냄새로. 한번 먹어볼게요. 오. 이렇게. 음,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음. 그냥 이거 생 초코 자체인데요? 왜 내 주변엔 파파존스가 없지? 음. 음. 그리고 겉에가 되게 파삭파삭하면서 근데 속은 또 쫀쫀하니 촉촉해요. 음. 그리고 사실 이게 아는 동생이 진짜 맛있다고 추천해준 건데 조금 오래 걸렸어요. 사온 데까지. 한 구를 이렇게 동구 서구 이렇게 있으면 서구에 있어가지고 이게 아. 음. 음. 뭔가 비유를 하자면 소개팅 나갔는데 음, 딱 커피를 시키고 이걸 시켜서 같이 먹는다면 그날부터 일 일. 너랑 나 일 일. 음. 음. 아, 왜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먹는지 알 것 같아요. 맛있으니까. 음. 아, 그냥 두 개 더 사올 걸 그랬다. 음.
근데 진짜 달긴 다네요, 엄청. 이것도 그때 그 마롱슈 브라우니랑 똑같이 힘든 날에 무조건 백 개 먹어도 되는 맛. <laughs> 이제 또 먹어볼게요. 음. 음. 이렇게 단 걸 먹고 먹었는데도 얘도 지지 않아. 질 수 없어. 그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죽지 않고. 음. 만만치 않네. 음. 입안에 가득 차는 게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 음. 가까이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요거를 요렇게 이렇게 생긴 게 아홉 개가 총 들어있어요. 저 빼고 다들 다 알고 있었다고요? 어쩔 수 없죠 뭐. 음. 진짜 F에 돌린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긴 해요. 음.
따뜻한데 바삭한데 속은 또 촉촉해. 음, 음. 나중에 기회 되면 파파존스 피자 같은 것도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 갈릭 소스가 진짜 맛있대요. 음, 이거! 그럼 이 브라우니는 여기까지 먹을게요. 뭔가 다섯 개를 다, 남은 다섯 개를 다 먹으면 안 될 것만 같아. <laughs> 또 그 물린 표정을 여러분들께 보일 것만 같아. 슬프다. 음. 맛있어서 행복해 죽는 얼굴로만 찍고 싶어요. <laughs> 그래야 보는 여러분들도 기분이 좋으니까. 음. 음. 그럼 넌 다음에 또 만나는 걸로 하자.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너무 맛있게 만족스럽게 잘 먹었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 부탁드려요. <laughs> 재미없었으면 어떡하지? 나만 너무 재밌었던 영상이었으면 어떡하지? 그래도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그땐 더 맛있는 거 먹어요. 안녕!